아니, 아니, 그러진 못하리라. 이 밤이 왜 이리 긴가, 그 님이 그리운가, 그 님이 그리워서 이 밤이 이리 긴가. 그리워 해달보도 부디 오지는 마옵소서. 만나서 아픈 가슴 상사보다 더하오니 나 혼자 기다리면서 남은 일생을 보내리라. 얼씨구나 어이하나 인생 백년이 꿈이로다.
사랑 사랑 사랑이라니 사랑이란 게 그 무엇이냐. 알다가도 모를 사랑, 듣다가도 속는 사랑, 오목조목 알뜰 사랑, 달칵달칵 싸운 사랑, 월삼경 깊은 사랑, 공산야월 달팔 금방 이별한 님 그린 사랑, 이내 가정을 다 먹이고 지긋지긋이 해댄 사랑, 남의 정만 뺏어가고 줄 줄도 모르는 혈민 사랑, 이 사랑 저 사랑 다 버리고 아무도 몰래 호조시 만나 소근소근 흥근 사랑, 얼씨구 절씨구 절씨구 내 사랑이지. 사랑 사랑 참사랑아, 사랑 사랑 참사랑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경기민요 소리꾼 최은혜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로 들으셨던 곡은 창부타령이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우리 경기민요 중에서 가장 대표되는 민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되게 흥나고 신나는 박자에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민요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사랑으로 주제가 사랑으로 된 창부타령 가사들을 모아서 사랑타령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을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처음 편곡을 해보고 제가 처음 밴드 생활을 시작하면서 만들어 본 곡이라고 할 수 있어서 애정이 많은 곡인데요. 저의 가장 대표적인 곡이니만큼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하는 곡이기도 합니다. 네, 저는요, 이번 청춘 마이크에 참여하게 되면서 대구에서 음악 활동을 하다 보니까 국악인이라는 어떤 장르적인 한계에 부딪히게 되더라고요. 국악하면은 요렇게 할 것 같다, 국악하면은 요런 음악을 할 것 같다라고 많이들 예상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청춘 마이크를 참여하게 된 계기는, 청춘이라고 하는 것은 아마도 실패가 아름다워 보일 수 있는 그런 나이와 그런 시대, 그런 시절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청춘 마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해보려고 준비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민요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노래들, 커버곡들도 많이 준비했으니까요. 함께 계속해서 신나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혼자 해서 팀 소개는 뭐 따로 할 거는 없고요. 그냥 경기민요 하고 있고 노래하는 대구에서 음악하고 있는 최은혜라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옹헤야라는 곡인데요. 이 노래 또한 경상도에서 가장 유명한 보리타작을 할 때 부르는 노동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따라 불러주셔야 더 재밌는 곡인데, 오늘 집에서 또는 보시고 계시는 곳에서 함께 옹헤야라는 단어를 따라해 주신다면 더욱더 즐겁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옹헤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아, 아이씨고. 옹헤야 옹헤야 어쩔시구 철도한다. 옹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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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시구 철도한다. 옹헤야 철뚝 넘어 보리밭에 메추리야 놈이 알을 낳네. 옹헤야 헤헤헤 어쩔시구 철도한다. 옹헤야 앞집 금순 뒷집 복순 서로 만나 참담한다. 옹헤야 헤헤헤 어쩔시구 철도한다. 옹헤야 얼씨구. 아 옹헤야 옹헤야 어쩔시구 철도한다. 옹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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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시구 철도한다. 옹헤야 9월 10월 보리패기 4월 5월 타작한다. 옹헤야 헤헤헤 어쩔시구 철도한다. 옹헤야 청월보름 달밝은 밤 춘다리기 신명난다. 옹헤야 헤헤헤 어쩔시구 철도한다. 옹헤야 헤헤헤 어쩔시구 철도한다. 옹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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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시구 철도한다. 옹헤야.
아, 철도한다 옹헤야.